늘 피곤한 이유 알려드릴게요. 저염식을 하면 혈중 나트륨 농도를 맞추기 위해 혈액량이 줄어듭니다. 세포 안에서 밖으로 물이 빠져요. 그래서 세포 탈수 상태가 됩니다. 세포 내에 탈수가 생기면 몸에서 사용 가능한 에너지가 적어집니다. 그 결과 몸은 힘이 없고 피로하고 에너지 부족 상태로 느껴 음식을 더 많이 먹으려고 하는데 이는 체중 증가로 이어집니다. 전체적으로 저염식을 하면 인슐린 분비가 증가되고 갑상선 호르몬은 감소되고 에너지 생산량이 줄어서 피곤해지고 식욕은 증가되고 등의 이유로 체중이 증가됩니다. 저염식을 꼭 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상인들은 적당량의 나트륨 보충이 필수입니다. 하루 적정 나트륨 요구량은 삼에서 육 그램, 소금으로서 칠에서 십오 그램입니다.